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칠 장입니다. 이걸 거예요. 저 뒤에 이게 환풍기 돌아가는 게 있거든요. 그걸 끄셔야 됩니다. 예. 창세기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다 같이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작년 여름에 파키스탄에서 큰 홍수가 났습니다. 이 파키스탄 국토의 삼분의 일이 잠겨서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사망자가 천칠백여 명, 이재민이 약 삼천삼백만 명이 발생했습니다. 삼천삼백만 명이면은 서울과 경기도의 인구보다 더 많은 숫자입니다. 이 서울과 경기도가 다 잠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제방시설이 잘 갖추어진 현대에도 이런 홍수가 발생하는 것을 보면 성경에 나타난 노아의 홍수가 그냥 전해지는 전설이나 꾸며낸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심판과 구원에 대해서 말합니다. 노아가 큰 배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이 방주는 고페르 나무로 지었으며 길이가 삼백 규빗, 이 삼백 규빗이면 약 <coughs> 죄송합니다. 약 백오십 미터입니다. 너비는 오십 규빗, 약 이십오 미터입니다. 높이는 삼십 규빗, 약 십오 미터 됩니다. 그리고 삼 층 구조의 배입니다. 항공모함의 가장 큰 항공모함의 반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 배가 노아의 가족과 각종 짐승을 구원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다 만들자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큰 배를 만들려면은 오랜 기간을 노동해야 합니다. 산에서 나무를 베고 옮기고 다듬고 조립하는 과정이 길었습니다. 노아의 온 가족이 매달려서 일했습니다. 또한 노아 가족과 이 짐승이 배에서 먹을 양식도 준비해야 합니다. 농사도 지어야 했습니다. 노아는 이 모든 과정을 인내하면서 배를 만들었습니다. 이 노아의 인내와 체력이 대단합니다. 우리 같으면 중간에 힘들어서 그만둘 것 같기도 합니다. 이 배를 만드는 노동도 노동이지만 사람들의 시선과 조롱도 있었습니다. 노아는 사람들에게 큰 비가 온다고 말했습니다. 홍수를 대비해 배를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맑은 하늘에 큰 비가 온다는 노아의 말은 사람들에게 농담으로 들렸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노아를 돈키호테로 생각했을 겁니다. 노아가 제정신이 아니라고 수군거렸을 겁니다. 이 노아와 그의 가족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비정상적인 사람으로 취급을 받았고 왕따를 당했을 겁니다. 작은 배도 아니고 초등학교 운동장보다 더 큰 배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보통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긴 시간 동안 배를 만들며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을 견뎠습니다. 대단한 인내심을 보였습니다. 노아가 이렇게 큰 방주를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큰 비를 내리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물로 세상을 쓸어버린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말씀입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과 새들을 다 물로 제거하시려고 합니다. 땅의 생명체를 물로 쓸어버리실 계획입니다. 엄중하고 무서운 말씀입니다. 노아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농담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냥 장난으로 하시는 말씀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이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 계획을 말씀하시면서 노아에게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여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이 방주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닌 노아와 그의 가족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노아에게 하나님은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방주는 구원의 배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을 홍수로부터 구원할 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할 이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이유는 나를 위해서입니다. 나의 생명과 가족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믿음은 철저하게 개인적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내가 손해이고 내가 아쉽습니다. 내가 믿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손해를 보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방주를 다 만든 노아에게 방주에 들어가라 명령하셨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이 홍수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재난과 재앙으로부터 나를 보호합니다. 믿음의 가장 큰 수혜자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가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 다른 사람의 유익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믿는 겁니다. 믿음이 나를 살리고 구원합니다. 믿음이 나를 어려운 환경에서 구원합니다. 믿음은 죽은 자를 살리며 병든 자를 고칩니다. 노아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비난과 힘든 노동을 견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오랜 시간에 걸쳐서 큰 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노아가 배를 만들 때 맑은 하늘을 보고 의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진짜 비가 올 것인가? 내가 쓸데없는 짓을 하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이 정말 큰 비를 내리실까? 혹시 내가 잘못 들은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수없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노아는 이 모든 의심을 물리치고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신약의 히브리서는 노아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합니다. 노아는 아직 홍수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 홍수가 일어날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을 믿었습니다. 맑은 하늘을 보면서 노아는 비가 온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아직 비가 오지 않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방주를 준비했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믿음이 어떤 성격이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노아의 믿음은 인내하며 준비하는 것입니다. 방주를 준비하는 기간이 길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불평하지 않고 배를 만들었습니다. 믿음의 결국은 구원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믿음이 우리를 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합니다.
홍수 심판에 하나님의 분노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분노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분노하셔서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죄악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담이 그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그 이후로 세상의 죄가 창궐합니다. 마치 눈덩이가 산 아래로 굴러가면서 커지는 것 같이 시대가 흘러가면서 죄악이 더 심해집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쳐 죽입니다. 형제를 살인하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라멕은 살인하고 뻔뻔하게 죄악을 자랑합니다. 두 명의 아내를 둡니다. 사람이 점점 하나님을 떠나 악해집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이 비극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찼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다 죄를 행한다는 의미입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생각을 보십니다. 사람의 내적 상태가 심각합니다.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합니다. 사람의 속이 썩어서 이상한 생각을 합니다. 이상한 생각이 행동으로 나와서 세상의 죄가 가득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심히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후에는 사람이 무서운 속도로 변해갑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상태를 보시고 한탄하며 슬퍼하십니다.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릴 것을 결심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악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보시고 마음에 근심합니다. 악한 사람의 마음과 근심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묘하게 대조를 이룹니다. 홍수 시대의 사람의 상태는 창세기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잘 나타납니다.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합니다. 여기서 부패했다는 표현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인간의 부패함을 강조합니다. 생각과 마음이 썩었습니다. 사람이 이상한 생각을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사람의 타락으로 인하여 짐승들까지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이 세상의 대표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합니다. 이 구절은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의 눈에 은혜를 발견했다 하는 뜻입니다. 은혜는 호의, 은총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과 노아가 대조를 이룹니다. 세상은 부패하며 타락해져 가지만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호의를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 접속사 그러나가 반전을 보여줍니다. 세상이 타락했습니다. 사람들이 악해서 하나님이 근심합니다. 하나님이 탄식하며 세상을 쓸어버릴 결정을 합니다. 이 와중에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 노아의 자리에 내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고 말해야 합니다. 내가 이런 은혜를 입으려면은 세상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은 부패하고 타락해져 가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고 말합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세상 사람들과 반대의 길로 갑니다. 노아 이전에 에녹이 그랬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육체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에녹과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에 순종한 것을 의미합니다. 노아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지으라고 합니다. 노아는 방주 만드는 작업을 불평 없이 진행합니다. 하나님께 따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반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날은 맑은데 왜 큰 비를 내리시냐고 묻지 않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배를 만듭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고 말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여기에 노아의 믿음이 나타납니다. 노아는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도 그 큰 배를 만들었습니다. 노아 가족과 짐승이 먹고 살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이 배를 제조한 것이 노아의 믿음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이래서 노아가 구원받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멸망당할 때 노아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노아 이야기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이겠습니까? 단지 옛날 이야기로만 그치겠습니까? 아니면 현대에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겠습니까? 이천십이 년이라는 재난 영화가 있습니다. 고대인들의 예언이 이천십이 년에 실현된다는 내용입니다. 인류는 자연재해로 망합니다. 화산 폭발, 지진, 쓰나미로 멸망하는 지구의 마지막 날을 다루는 재난 영화입니다. 그 가운데 살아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구가 물에 잠길 것을 예상하고 세계 정부는 큰 배를 만듭니다. 현대판 노아의 방주입니다. 배를 만들어서 인류 가운데 똑똑한 유전자를 남기기 위해 승선할 사람을 선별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표를 파는데 그 가격, 가격이 무려 일 인당 십억 유로입니다. 한화로 약 일조 삼천억 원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탈 수 없는 배입니다. 이 영화에 따르면 일반 사람들, 돈이 없는 사람들은 다 죽어야 합니다. 돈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준입니다. 하지만 노아는 이런 큰 돈을 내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이 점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돈을 받고 노아를 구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이 점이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신기하게도 노아 시대나 현 시대나 사람들이 죄를 짓습니다. 사람이 죄를 짓고도 뻔뻔하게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 뉴스를 들으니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서른네 살의 젊은 총리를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게이로 나옵니다. 이제는 죄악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윤리는 이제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업무 능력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헤지펀드 매니저였던 억만장자 앱스타인의 명단이 나왔습니다. 앱스타인이 자신의 부를 이용하여 정재계 인사들과 폭넓은 교제를 가졌습니다. 특히 자신의 별장과 저택에 유명한 사람들을 초청해서 음란한 파티를 즐겼습니다. 미성년자를 유인해 인신매매와 성착취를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문제는 앱스타인의 별장에 드나들었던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미국의 전직 대통령들 빌 클린턴과 도널드 트럼프의 이름이 거론됩니다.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의 차남인 앤드류 왕자, 그리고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그리고 세계적인 언어학자인 놈 촘스키의 이름이 언급됩니다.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미성년자와 성관계를 한 의혹으로 언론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일로 미국 사회가 시끄럽습니다.
노아 시대나 현 시대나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십 보 백 보입니다. 이런 일이 외국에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추악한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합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어려서부터 악합니다. 이런 악한 생각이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을 떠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사람이 더 악해지는데 거칠 것이 없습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죄악으로 질주합니다. 사람의 죄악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밤문화입니다. 밤이 되면 방탕과 술 취함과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불빛을 향해 모여드는 불나방처럼 나타납니다. 인간의 죄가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는 곳은 자, 전쟁입니다. 전쟁은 사람의 생명을 잔인하게 빼앗습니다. 조금 전까지 웃고 떠들던 사람이 죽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보십시오. 식구들이 모여서 같이 식사하던 아파트에 미사일이 떨어집니다. 창문이 깨지고 집이 허물어지고 사람이 죽습니다. 전쟁은 사람을 죽이고 재산을 파괴하며 약탈하고 성폭행합니다. 인간의 죄가 극심합니다. 하나님은 부패한 인간을 심판하십니다. 이 홍수 심판 이야기에서 특징은 정확한 날짜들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홍수 이야기 연대에 따르면 육백 년 이월 십칠일에 홍수가 시작하여 육백일 년 이월 이십칠일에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홍수 기간을 정확하게 말함으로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계획을 세웠습니다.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방주로 들어가라고 하신 이유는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보았음이니라 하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눈여겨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노아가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고 있다는 것을 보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놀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과 아무 상관이 없는 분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멀리 떨어져서 사람들이 어떻게 사나 하고 팔짱을 끼고 구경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보고 계시며 하나님이 이 역사를 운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섭리하시며 다스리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신이 어디, 어디 있느냐 하고 묻습니다. 이 세상에 악한 사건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무죄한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신이 어디 있느냐 하고 묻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악한 일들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악인들만 득세하는 것, 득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은 질서가 있습니다. 독재자가 일어나고 악인들이 판을 치는 것 같지만 세상은 질서 정연하게 움직입니다. 이 세상에 자연 질서가 있습니다. 시간이 정확하게 돌아갑니다. 또한 인간 사회에 질서가 있어서 악한 짓을 저지른 범죄자를 정부에서 다스립니다.
사법 질서가 있어서 완전하지는 않지만 사회 정의가 실현됩니다. 국제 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강한 국가가 약한 국가를 괴롭힙니다. 그렇지만 국제 질서가 있어서 완벽하지는 않지만 안정적입니다. 신기하게 이 세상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악인이 득세하는 것 같고 일정 기간 독재자가 통치하는 것 같지만 세상은 다시 질서를 회복합니다. 이 땅에 죄악과 폭력이 존재하지만 질서 역시 존재합니다. 이것이 신비롭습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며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염병이 돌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하고 있지만 여전히 세상은 질서 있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미래가 불확실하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국제사회의 질서를 붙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통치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고 방주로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시대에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노아 시대에 행하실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타락한 세상을 심판합니다. 사람의 죄가 무섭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죽입니다. 사람의 죄가 극에 달했을 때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그러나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노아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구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노아의 의로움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가족들이 물 심판으로부터 살아남았습니다. 하나님이 물 심판 후에 노아와 언약을 맺었습니다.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고 무지개를 증거로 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여전히 죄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가족과 함께 죄도 살아남았습니다. 노아의 가족으로부터 새로운 인류가 시작되었습니다. 노아가 제이의 아담입니다. 그러나 이 새로운 가족에게도 죄가 남아 있습니다. 노아가 포도 농사를 해서 포도주를 만들어 마셨습니다. 노아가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드러누워 있습니다. 세 아들 가운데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형제들에게 가서 말합니다. 가십거리로 말한 겁니다. 여기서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았다는 것은 자세히 관찰하듯이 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식으로 표현하면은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관음증을 갖고 보고 성희롱의 말을 한 것입니다.
이래서 함이 아버지의 저주를 받습니다. 만취와 벌거스, 벌거벗음이 도덕적으로 고상하지는 않습니다. 더 나아가 아들이 아버지의 벌거벗음을, 벌거벗은 모습을 자세히 보고 가십거리로 말합니다. 사람에게 여전히 악의 성향이 남아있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사람에게 여전히 죄가 남아있습니다. 노아의 후손으로부터 사람들이 퍼져나갔습니다. 죄악이 다시 활개를 칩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죄악의 길로 달려갑니다. 하나님의 심판에도 불구하고 죄가 여전히 사람에게 남아있습니다. 죄가 세상에 창궐하여 사람들을 유혹하며 시험합니다. 하나님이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마지막에 불심판을 언급합니다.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합니다. 우리 시대에는 불심판이 남아 있습니다. 인간의 죄가 여전히 세상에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불심판은 경건하지 않은 사람, 죄악을 즐기는 사람을 위하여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엄중하게 받아들이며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구원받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가 점점 혼란스러워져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세계가 혼란스럽습니다. 쉽게 끝날 것만 같지 않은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중동 지역의 갈등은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과 헤즈볼라가 전면전을 치를 것처럼 싸우고 있습니다. 후티 반군이 계속 지중해를 지나는 상선을 공격해서 미국과 영국이 반격했습니다. 세계 무역 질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이 대만을 노리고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침입할 때 우리가 입게 될 막대한 손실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도 큰 손실을 받을 것입니다. 국제 질서가 점점 미궁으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큰 어려움이 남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미국 경제와 정치가 혼란스럽습니다. 미국의 빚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미국 경제에 문제가 생기면 세계 경제가 입는 손실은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재선되면 지금 현재 아주 유리합니다. 미국 우선주의로 나아갈 것입니다. 미국이 그동안 세계 경찰국가 역할을 해주어서 그나마 평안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치와 경제가 변하면 미국은 돈을 쓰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미국이 분쟁 지역에서 손을 떼면 지역 분쟁이 더 심해져서 이 나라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여기에 자연재해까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자연 환경은 이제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기후변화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전방위적으로 끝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의 방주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시겠습니까? 구원의 방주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들이 우리의 신앙을 깨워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영적인 잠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깨어있으라, 준비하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어떻게 깨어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구원의 방주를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호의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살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할 줄을 믿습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을 흔들며 깨웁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세상의 악한 일들로부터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국내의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한 해입니다. 불안하고 요란한 한 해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동치며 불안한 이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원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방주는 우리가 만들어야 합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듯이 우리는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한 해를 힘있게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